양가 혼주님을 대신해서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내빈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셨던 신랑 신부 두 사람의 예식이 거행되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나누시는 담소들 많이 있으시죠? 오랜만에 지인분들, 친구분들 만나셔서 반가우시겠지만 나누시는 담소는 잠시 줄여주시고 나중에 신랑 신부가 입장하고 행진할 때 박수, 환호를 선사해 주십시오. 자, 오늘 예식 아주 특별하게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을 여는 아주 대단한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내빈 여러분, 뮤지컬 웨딩팀이 신랑 신부를 위한 축복된 노래를 먼저 선사해 주시면서 오늘 예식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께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했어요. 왜냐면요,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저기 모임에서. 아직 이젠 달라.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 Love's an open door. Love's an open door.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세희 씨, 제가 이 식전에 신랑 신부님을 만나봤거든요.
네. 네, 그래서요?
근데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맞아요.
이렇게 완벽한 커플은 처음이야. 진짜
찌리고 생각하는 게 같다는 건 한마디로
운명이야. 두 분은 천생연분.
잘 가라.
잘 가, 지난 아픔들 이제 돌아보지 않을래. Love's an open door. Love's an open door. 사랑은 열린 문. 우리 사랑은 열린
함께
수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시선을 모아서 잠시 뒤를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양가 혼주님들께서 손을 꼭 잡으시고 함께 입장을 준비하시고 계시는데요. 내빈 여러분, 큰 박수 환호로서 우리 양가 혼주님들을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혼주님 입장! 네, 양가 혼주님들께서 너무나도 아름다운 한복과 함께 기품 있는 모습으로 입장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두 분께서 밝혀주실 화촉은요, 신랑 신부 두 사람의 미래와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우리 호주님들께서는 단상 앞에 마련되어진 화촉의 점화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축복해 주십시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께 축복을 선사해 주십시오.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맞절하시겠습니다. 맞절. 네, 양광규님 인사. 네, 호주님들께서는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천천히 마련되어진 호주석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예식이 시작될 때보다 더욱더 뜨거운 박수 환호로서 우리 신랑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또 멋진 신랑을 환영해 주십시오. 신랑을 모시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멋진 신랑이 내빈 여러분들께 예를 갖추며 천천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든든하죠? 네, 멋있습니다. 네, 이런 멋진 신랑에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축복된 박수 환호로서 새로운 신랑의 첫걸음을 축복해 주시고 축하해 주십시오. 네, 천천히 올라서 주시기 바랍니다. 단상 앞까지 올라서 주세요. 네, 돌아서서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자리 내려오셔서요. 신부를 맞이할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멋진 신랑에게 언제나 축복과 행복과 그리고 기쁨을 선사하는 오늘의 가장 중요하고도 아름다운 주인공입니다. 신부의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아름다운 신부를 환영해 주십시오. 신부 천천히 준비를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긴장되는 마음을 가라앉히게 내빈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아름다운 신부 등장.
Some say love is a river that
네, 아름다운 신부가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아주 수줍은 천천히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the tender reed.
이제 계단을 내려와서 천천히 버진로드 쪽으로 향하게 될 텐데요. 네, 호주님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이제 새로운 첫 길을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버진로드 위에 올라서서 새로운 사랑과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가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신부 입장! 네, 혼주님께서 꼭 잡은 이 손은 이제 신랑에게 아름다운 신부를 전해주는 아쉬움이 많이 남으신 그런 모습이겠지만, 자, 이제 혼주님께서는 그 아쉬움을 뒤로하고 신랑에게 아름다운 신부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혼주님께서는 천천히 이동하셔서 혼주석에 착석해 주시고요. 신랑 신부는 손을 잡고 함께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의 입장을 마쳐질 때까지 내빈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가 필요합니다. 네, 천천히 올라서 주세요. 올릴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축복되는 내빈 여러분들의 박수 속에 신랑 신부가 입장을 모두 마치고 내빈 여러분들과 가족들 앞에서 서로에게 첫 예를 올릴 텐데요. 서로 눈빛을 한 번씩 교환해 주시고, 네, 아낌없는 사랑 그리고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예를 갖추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맞절해 주세요. 자, 이제 신랑 신부는 내빈 여러분들을 바라봐 주십시오. 자, 이렇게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예를 갖췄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 서로가 서로에 대한 약속을 선언하는 순서인데요. 혼인 서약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혼인 서약 순서는 영광스럽게도 사회자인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아주 우렁차고 큰 목소리로 대답해 주십시오. 혼인 서약. 신랑 노강군과 신부 강태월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네, 대답해 주세요. <laughs> 네, 우리 신랑이 아주 명료하게 서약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아름다운 신부 강태월 양은 맹세합니까? 네, 신부 역시 아주 아름다운 목소리로 대답을 하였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기록할 수 있도록 포즈를 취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사랑이 전달된 신랑 신부, 다시 한번 내빈 여러분들을 바라봐 주십시오. 자, 이렇게 두 사람의 서약 그리고 사랑이 전달되었습니다. 이제 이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 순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성혼선언문 낭독 역시 자, 이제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노강군과 신부 강태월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예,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내빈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10월 6일 내빈 여러분, 새로운 한 쌍의 부부가 탄생했습니다. 이 두 사람을 위해 뜨거운 박수를 선사해 주시죠. 자, 이렇게 부부가 된 두 사람, 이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한 축가 순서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꿈에도 상상 못했어. 그러다 다시 사랑에 빠지네.
내 곁에 나 있는데 이렇게 함께 사랑할 수밖에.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내 맘을 전부 다 줄게. 알 수 없이 그대를
사랑해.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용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신랑 신부 혼주님께 인사. 를 꼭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언제나 축복한다 그리고 행복하란 말씀 전해주시면서 사랑을 전달해 주십시오. 네, 혼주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혼주님께서도 다시 한번 착석해 주시고요. 신랑 신부는 여러 사랑 그리고 나누셨던 그 축복을 저희들도 함께 나누면서 잘 살겠습니다. 언제나 지금처럼 응원해 주세요. 신랑 신부 혼주님께 인사. 네, 혼주님들 언제나 사랑한다, 축하한다, 언제나 행복해야 돼. 장한 우리 아들, 우리 예쁜 며느리 언제나 축복한다 말씀해 주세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혼주님들께서도 착석해 주시고요. 네, 신랑 신부는 중앙으로 신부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지켜봐 주시고 이 두 사람의 미래 그리고 언제나 이 두 사람의 앞날에는 사랑과 행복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꽃길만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역시 그렇게 응원해 주시고 인생 선배로서 이끌어 주십시오. 자, 그럼 행복한 미래를 향해 신랑 신부 새로운 첫걸음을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자, 이것으로 신랑 노강군과 신부 강태월 양의 결혼 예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신랑 신부 및 양가 혼주님을 대신해서 깊은 신랑 신부의 가족, 친척분들께서는 절대로 이동하지 마시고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자, 떨어집니다. 자, 우리 신랑 아직. 자, 마주 보세요. 마주 보세요.
사진 촬영 모두 마치신 다음 연회장으로 이동하셔서 식사를 즐겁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주 보시고 피날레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 키스. 자, 꽃 하나, 둘, 셋.
더불어서 사진 촬영을 함께 진행해주실 신랑 신부의 지인분들, 친구분들, 직장 동료 선후배분들께서도 사진 촬영
그대로 계세요. 예, 신랑 신부 여기 보세요. 여기 보고. 손 떼고 신랑 이렇게 안녕. 오케이, 활짝 웃어요. 스마일.